이게 블루 맛집이네. <laughs> 이게 안쪽으로는 진짜 이중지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네, 아름언니 그레이 하셨어요.
맞아. 내가 또 천 원 내렸다.
이건 라라 언니가 내린 거예요. <laughs> 나 몰라.
어, 사장님이 내린 게 아니라 내가 내린 거야.
갑자기 영 점 오래. 이렇게.
영 점 오. 지금 사이즈 있어. 이봐.
사이즈가 어 잠깐만요. 이게 사이즈별로 있는데요. 블랙은 스몰이랑 미디움 이렇게 있고요. 제가 지금 입은 게 스몰이에요. 스몰이고 제가 보통 오버로 입거든요. 그리고 블루가 스몰이랑 라지.
갈색 오늘 처음 나왔어.
네, 오늘은 처음 나왔어요. 스몰이랑 라지고요. 그레이는 미디움이랑 large. Medium large, navy, medium. 네이비는 미디움만 있고요. 그리고 갈색은 small, large 이렇게 있어요. 헷갈리시죠?
일단 칼라 보여주고 하나씩 주문 받을게요.
그러니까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얘가 네이비, 블랙이 미디움까지.
라지가 없어.
어? 있지 않을까요? 한번 여쭤볼까요? 없나?
블랙은 라지 없을 거야.
네, 한번 여쭤볼게요. 일단 색깔부터 컬러부터 보여드릴게요. 밤색, 얘가 파랑, 쨍한 파랑, 그리고 그레이, 네이비, 그리고 제가 입은 게 블랙. 제가 저번에 얘를 입었는데 얘를 입었을 때도 이뻤거든요. 근데 블랙 입어도 이쁘네요. 이거? 아, 마음에 들어. 가격까지 착하고. 아, 블랙은 라지가 없대요. 그러시면 일단 블랙부터 주문 받을게요. 삼백오십칠 번이고요. 블랙은 스몰이랑 미디움 이렇게.
잠깐만. 지금 누구야?
제가 스몰.
잠깐만.
누구 누구?
그레이 라지.
어, 지혜 언니.
아니 아니 그 위에도 있잖아. 네 가지.
네 가지 언니 large. Gray large.
잠깐만.
음.
그레이 네 가지 언니가 그레이 라지이고 지혜가
네. 네. Gray large.
그레이 라지.
그리고 제가 입은 거는 스몰. 그리고 지혜 언니 라지 했는데.
음.
네. 블랙은 하실 언니 없으세요? 스몰 미디움. 이거는 스몰 미디움밖에 없어요. 스몰 미디움. 없으면 네이비가 미디움밖에 없어요.
라지 가단.
라지 가단 잠시만요.
지금 그 밤색이 라지일 거야. 밤색.
네, 맞아요. 이걸로 봐드릴게요.
밤색은 새로 나온 칼라야. 우리 저거 없었는데 밤색이.
맞아요.
되게 넉넉하게 나올걸?
뭐 이렇게 안 눌리고도 오십, 오십삼 정도 나와요.
좀 더.
라지. 그리고 쭉 거의 늘렸을 때 육십까지 나와요. 오십삼에서 육십까지.
미루 언니 밤색 라지요.
네, 미루 언니 밤색 라지. 밤색이 그리고 스몰이랑 라지 있는데 밤색 주문 더 받을게요. 어, 아까 미루언니 그 카톡 채널로 들어와 주세요. 저희 카톡.
미루 언니 카톡 채널 카톡 들어가시면 우측 상단에 돋보기 모양 누르시고 거기다가 라라의 옷창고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
네이비는 미디움만 있고요. 라지는 그레이랑 블루 있어요.
미루 언니 있어요? 잠깐만요. 있나? 미루?
라지는 그레이, 블루, 그리고 밤색 이렇게 세 가지.
왜 이래?
세 가지 컬러가 라지가 있어요. 다른 계정으로. 언니가 뭘 했는지 모르겠다고요?
다른 계정으로?
저도 모르겠어. 일 점 오?
어, 역강, 역강아, 나중에 그거는 저기 하자.
네. 지금 <laughs> 저도 모르겠어요.
뭘 했는지도 모르겠어?
그레이 캡처.
아, 겨울로.
아, 겨울 언니였구나.
겨울. 어? 잠깐만. 근데 왜 이게, 이게 왜 안 되냐?
이게 영 점 오예요, 언니. 영 점 오.
겨울? 야, 왜 안 쳐지니? 응?
응?
왜 이게 안 먹어?
다시 한번. 어? 왜 그러지? 다 되는데.
여기는 되는데.
원. 이게 영 점 오고요. 이 세 가지 색상은 라지가 있고요.
이거 뭐가 눌렸나?
어, 블, 어, 미디움, 어떤 거 받을까요? 언니, 어, 하시고 싶은 색깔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그러면 제가 사이즈 알려드릴게요. 블랙, 네이비, 밤색, 블루 라지도 추가요? 네, 블루 라지 추가해 드릴게요.
어, 근데 지금 저기 언니가? 잠깐만.
미루 언니 캡처 하시겠어요? 캡처. 아까 밤색이랑 겨울 언니.
아, 미루 언니 뭔지 모르겠네. 미루, blue, large.
행복하자 언니? 어떤 건 먼저 하셨지? 잠깐만요. 네. 행복하자 언니 혹시 브라운이라고 쓰셔서 필터링 된 거 아닌가요? 그 브라운은 필터링 되고 혹시 브라운이라고 하시면 밤색으로 적어주셔야 되세요.
아, 언니 이거 재고, 재고 있어요, 언니.
네, 이건 재고가 많아요.
행복하자 언니 지금. 지금 해주시고, <clears throat> 주문 넣어주시고, 잠깐만. 이게 왜 안 먹히니? 아,
제가 할까요? <laughs>
그게 아니라 타자가 안 먹혀.
어, 행복하자 언니 밤색이랑 그레이 라지로. 이건 재고가 있어서 캡처 해주시면 되시고요.
라지.
네.
저 하시 언니 있을까요? 이렇게 번호, 번호 어디 갔어? 삼백오십칠 번.
어, 지금 번호 안 해도 돼, 언니야.
음.
지금 재고가 있기 때문에 굳이 번호 안 하셔도 돼요.
네.
낱장일 때 번호 위주로 하고요. 재고 있을 때는 칼라하고 사이즈 적어주시면 돼요.
크리치 언니 네이비 캡처 완. 크리치 언니
뭐지?
네이비 medium.
네이비 M, M,
네. 네이비는 medium밖에 없어요, 언니. 라지는 이렇게 세 가지 색상, blue, 밤색, gray, 이렇게 세 가지 색상 중에 라지가 있, 어, 라지가 라지는 이 세 가지 색상인데 여기에서 선택하셔야 되세요.
gray.
오늘 진짜 초, 초, 초특가예요. 와. 저도 오늘 네
흔하지 않아, 흔하지 않아. 어, 크리스마스 이브야.
칼라 말씀해 주시면 되시고요. 이 세 가지는 라지가 있어요. 블랙 안 이뻐요? 전 블랙 저번에 영 점 오, 영 점 오.
오천 원. 아, 무색무취 언니 오천 원이야, 오천 원. 지금 small 있는 거는 black, blue, brown. Small 사이즈는 black, brown.
육십육이면 medium large, medium large 다 될 것 같은데.
육십육이면 언니 medium. 어, 순미 언니, 어, 순미 언니. Blue 됐어, 됐어.
적으셨어요? 네, blue large.
됐고, 그 다음에 행복하자 언니는 육십육이면 사이즈, 지금 요 사이즈 정육육이면은 지금 small 사이즈도 되는데.
이렇게. 육십육이면 거의 다 뭐 만능 사이즈인 것 같아요.
지금 small 사이즈 가단 좀 한번 재줘봐.
잠시만요. Small, small.
지금 medium 사이즈 있는 거는요, 블랙하고 gray하고 네이비예요. Blue, gray, blue, gray, 네이비는 medium 사이즈 있어.
Small 사이즈가 사십칠에서 오십이까지 나와요, 언니.
그러면은 medium, medium, medium 가단 그 네이비.
네. Medium으로? Medium 가단. Medium 가단은 오십일에서 뭐 오십오? 오십오 정도까지 나와요. 육십사? 육십사? 오십일에서 오십오 정도. Medium. 언니는 small이 아닌, small 같은데요?
아름이 아마 small 샀을걸?
네. 아, 그래.
아, 그럼 black medium도 추가요, 미루 언니. 미루.
무색무취 언니는 black small.
Black medium.
무색무취 언니 black small.
무생무치 언니가
음, 전 이게 이쁜 것 같아. 저번에 blue 입었을 때 blue 이쁘다고 내가 난리 쳤는데.
블랙.
오케이. 이러면 더 하시면 <laughs> 더 하시는 분 없을까요? 없으시면 응. 블루 너무 많아.
그 블랙에 넣어.
티 얼마예요, 언니?
신지 언니, 언니 오천 원.
오천 원.
언니 메리 크리스마스.
영 점 오예요. 이렇게 색깔은 이렇게 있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제가 입은 것까지 영 점 오.
아, 우리 새로운 저 신입 셀러네.
어, 신입셀러야.
아, 잘하네.
인턴이에요?
잘하고 있어.
예.
원피스 언니 원피스.
우리 뽀리 언니가 오 사이즈야. 그쵸 언니? 오 사이즈. 근데 우리 오 사이즈 우리 특가하는 것들이 있는데 언니 지금 나는 못 입어. 너는 입을 수 있다.
아,
나는 그 저 벨벳.
벨벳? 뭔 벨벳?
언니 이거 신지 언니 이거 사이즈 있어. 언니 사이즈가 뭐죠?
언니 사이즈 불러주세요.
언니 사이즈 칠십칠인가?
이게 지금은 색깔별로 사이즈가 다 틀리는데 나, 남은 사이즈가 언니 사이즈 알려주시면 어떤 색깔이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아, 셀러네. 땡땡이 보니까 이십 대 내려갔네.
육육팔?
육 반이면은 육 반이면 미디움에서 라지.
미디움이랑 라지.
어. 어.
이십 대 내려갔어.
언니 이거 미, 미디움 있는 거 black, gray, navy 있어.
미디움은 네.
Black, gray, navy.
라지도 되잖아요.
언니가 가는 거 black, gray, navy 있고 다 돼.
거의 다 육육 반이면 다섯 개, 다섯 색상 다 가능하실 것 같은데요? 미디움, 라지 다 되시니까.
블루만 안 돼. 블루하고 브라운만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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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된다. 언니 다 된다. 다 돼.
금, 검정만 안 돼, 검정만.
미디움. 검정도 미디움 있어요.
아니 검정도 돼. 아? 검정도 미디움 있어.
음.
어, 검정 믿음 있어.
언니 미디움 가단 아까 오십,
오십에서 거의 오십오까지 나와요.
오십일에서 오십 아까 사, 오 나온다 그랬어.
네. 미디움 가단이 그래요.
역광아 고마워.
라지? 라지.
라지는 아마 오십 아까 오십삼, 사.
잠깐만요. 오십사에서 눌리면 뭐 오십팔, 오십구까지. 오십사에서 오십팔, 오십구까지.
언니 사이즈 어떤 거?
네, 보여요.
어, 보이지.
감사합니다.
아, 역광이 본인은 안 보여.
라지가 남은 게 blue, gray, brown. Blue, gray, brown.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에요. 브라운은 밤색으로 적어주시면 되시고요. 블루, 그레이.
야, 이거 사다 놓지 마.
뭐 드시는 거예요?
에?
사다 놓지 마.
왜요?
사, 중독돼요, 저게.
내가 다 먹어.
그죠? 진짜 사장님 다 먹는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언니도 별로 안 먹었어요.
어, 근데 아니 왔다 갔다 하면서 저거 저기가 좋아. 난 사탕은 별로 안 좋아하거든?
네, 블랙은 미디움까지, 스몰, 미디움 이렇게 두 가지 라, 사이즈가
이거 당뇨 걸리는 거 아니야?
안 그래.
있어요.
그게 무슨 엄, 엄청 전통 있는 집이래서 호박엿 만드는 집.
맛있어요.
음.
제가 달달한 거 안 좋아하는데 맛있더라고요.
내가 다 먹어. 왔다 갔다.
블랙 미디움으로 그러면 캡처 하시면 되시고요.
신지 언니 블랙 미디움. 우리 오늘 다 그냥 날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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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언니들.
진짜 오늘 가격이
아, 이거 막 그냥 금년 며칠 안 남았는데 이거 날려. 저.
이제 이거 들어갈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언니 나가지 마요.
오케이.
뭐 나올지 몰라.
아까 그 원피스?
막, 막 날려, 오늘.
다음 거 어? 브라, brown gray large. 신지 언니
캡처 안 하셔도 되시죠? 원피스도 날려달래요, 사장님.
어떤 거 무슨 말, 말만 해. 어떤
말만 해래. 캡처 언니.
brown gray large.
네.
아, 일단 이거
Brown gray.
야, 입자 것도 한번 봐봐라.
Brown
입자 것도 날릴 수 있나?
gray.
날릴 거 주세요. 나 내 맘대로 못 날려.
지금 그레이 안 주셨어.
<laughs> 아니 아까 그러잖아. 우리 저기가 좀 이따 잘리겠다고 나.
세 시간 동안 나가지 못하고 있어요.
어?
<laughs> 저라도 못 나가요, 언니. 오, 영 점 오가 뭐야?
아, 써니 언니 지금 못 나가고 있어. 아니 못 나가는 언니 되게 많아 지금.
제가 지금 범선 본다면 내년 옷까지 다 준비해요.
아, 맞아. 봄 거까지 다 해야지.
<laughs> 어, 이거? 영 점 오? 오늘 이거 버려도 돼? <laughs>